시찌다.
일어나다, 침대에서 일어나다, 세수하다, 물로 세수하다, 식사하다, 모여서 식사하다, 닦다, 이를 닦다, 인사하다, 아빠에게 인사하다, 열다, 문을 열다, 빗다, 머리를 빗다, 입다, 옷을 입다, 매다, 가방을 매다, 신다, 신발을 신다. 일어나다, 침대에서 일어나다, 세수하다, 물로 세수하다, 식사하다, 모여서 식사하다, 닦다, 이를 닦다, 인사하다, 아빠에게 인사하다, 열다, 문을 열다, 빗다, 머리를 빗다, 입다, 옷을 입다, 매다, 가방을 매다, 신다, 신발을 신다, 담그다, 몸을 담그다, 맺히다, 땀이 맺히다, 밀다, 때를 밀다, 비누 칠하다, 몸에 비누 칠하다, 뿌리다, 물을 뿌리다, 누르다, 샴푸 펌프를 누르다, 감다, 머리를 감다, 미끄러지다, 바닥에 미끄러지다, 감싸다, 수건으로 감싸다, 재다, 몸무게를 재다. 담그다, 몸을 담그다, 맺히다, 땀이 맺히다, 밀다, 때를 밀다, 비누 칠하다, 몸에 비누 칠하다, 뿌리다, 물을 뿌리다, 누르다, 샴푸 펌프를 누르다, 감다, 머리를 감다, 미끄러지다, 바닥에 미끄러지다, 감싸다, 수건으로 감싸다, 재다, 몸무게를 재다. 일어나다, 침대에서 일어나다, 세수하다, 물로 세수하다, 식사하다, 모여서 식사하다, 닦다, 이를 닦다, 인사하다, 아빠에게 인사하다, 열다, 문을 열다, 빗다, 머리를 빗다, 입다, 옷을 입다, 매다, 가방을 매다, 신다, 신발을 신다, 담그다, 몸을 담그다, 맺히다, 땀이 맺히다, 밀다, 때를 밀다, 비누 칠하다, 몸에 비누 칠하다, 뿌리다, 물을 뿌리다, 누르다, 샴푸 펌프를 누르다, 감다, 머리를 감다, 미끄러지다, 바닥에 미끄러지다, 감싸다, 수건으로 감싸다, 재다, 몸무게를 재다.